아, 나승래 어머님이구나. 나승래 어머님.
Die.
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다 기억합니다. 손망고님 어서와요.
죽어.
나승래님 따님이시잖아. 다 기억한다고, 한 명 한 명을.
죽어. 죽어.
잉.
받습니다.
반만 보죠.
승리 확률 급상승.
콜, 가보.
어디서 개소리가 나는 거야.
일 방으로 이겼습니다.
아, 엄마가 너무 잘 보고 있다고 화이팅 하시. 아, 그 개소리가 그 개소리가 아니고요.
다이.
아, 아, 아.
하프. 죽어.
Die.
어머니, 예, 감사합니다.
아, 꼭 참아요.
제가 말한 거는 그 음성을 그 따님이 멍멍이 짖는 거를 골랐기 때문에
하프. 다이.
콜.
제가 그 음성에 대해서 개소리라고 한 거고요. 예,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
죽어.
어떻게 할까요?
있습니다. 네,
가자!
다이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.